안녕하세요. 탁월한 분석으로 급등주를 발굴해드리는 월가 황소입니다. 자, 필옵틱스 왜 지금 월강소가 다시 가지고 왔을까요? 우리는요, 유리기판에 대해서 2025년도는 강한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자, 이 확신이 왜 중요하죠? 주가라는 게 1차적으로 상승하고 나서 <clears throat> 조정이 나올 때 그 부분이 바로 확신의 강도에 따라서 내가 공략을 하느냐 못하느냐가 결정이 되기 때문입니다. 즉, 상승 이후 조정이 신규 투자를 검토하고 계시는 예비 주주님들에게는 아주 좋은 공략 타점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요, 필옵틱스 1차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1차 상승 이후에 여기 보이시는 24,000원까지 조정이 나올 수도 있지만 지금 계속해서 3일선과 5일선을 타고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타점에 맞춰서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된다는 거죠. 금일도요, 삼성과 SK, LG가 유리기판에 대해서 작심을 했다. 그러면서 SKC가 올해부터 양산을 한다고 했는데, 자, SK 자회사 앱솔릭스의 레이저 홀 장비를 누가 제공합니까? 바로 필옵틱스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필옵틱스에 주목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유리기판은 여기 보이시는 기존의 패키징 기판과 중간 기판인 interposer 양쪽의 MLCC 칩과 반도체 칩의 구조에서요, 이제는 유리기판으로 가게 되면 MLCC 칩이 이 안에 탑재가 되고 반도체들이 쌓이게 될 텐데요. 결국 반도체와 반도체 사이를 유리 interposer가 고성능으로 만들어주는 역할도 해줄 것이고, 기본적으로 substrate 이 부분이 글라스 패키징 기판으로 MLCC를 내재화시켜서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결국 유리기판이라는 것은 이제 과거에 TSMC의 2.5D packaging인 CoWoS, 여기에서 반도체 일일이 BR을 형성해주는 그런 TSV 공정이 중요했다면 이제는 유리를 공정해주는 TGV 공정, 글라스 관통 전극 이 부분이 중요해지고, 이 TGV는 뭐예요? 레이저와 식각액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앱솔릭스의 레이저 장비를 공급하는 필옵틱스를 우리는 주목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필옵틱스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될까요?
본격적으로 필옵틱스 공략 전략을 말씀드릴 텐데요. 아직도 좋아요 클릭 안 했으면 좋아요 클릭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클릭이요, 월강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필옵틱스 1차 매수 바로 들어가십시오. 그리고요, 2차 매수 여기 보이시는 라인 있죠? 24,000원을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500원 이 가격에 2차 매수 준비하시고요. 혹시라도 여기까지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24,000원 플러스 마이너스 500원에 3차 매수까지 준비를 해 두십시오. 그리고 30%, 30%, 40%의 비중으로 투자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신규 투자를 검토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공략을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필옵틱스 이런 투자를 할 때 우리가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핵심을 말씀드릴 테니까요. 집중, 초집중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꾸준한 수익이죠. 금일 대동 축하드립니다. 지금 현재요, 20% 이상 급등하는 모습 나왔고 시가 3.35%에서 시작해서 장중 24%까지 폭등 수익이 나왔죠. 우리 시청자님들 월강소의 영상만 보고 투자를 하셨어도 이때 월강소가 대동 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금일 좋은 가격에 사서 월강소가 말씀드린 대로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보유하면 급등 수익 챙길 수 있는 이 스윙 투자 또 한번 제대로 적중했죠. 우리 시청자님들 중에 아니 정말 월강소 너가 이 자리에서 추천을 했었다고 못 믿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요. 월강소가 주말에 대동 말씀드린 부분 딱 5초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대동 국내 1위 분야가 뭡니까? 바로 농기계죠. 그런데 이미 대동공업은요, 현대와 함께 우크라이나 농기계 수출을 2019년에 추진을 하고 합작사를 설립을 검토한 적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대동을 어떻게 봐야 돼요? 농업에 특화된 이 로봇과요, 트럼프와 러시아가 만날 때마다 움직일 수 있는 이 우크라 재건 이 분야에 특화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여기셔야 됩니다. 그때 추천을 드렸다가 급등 수익 한번 말씀드렸었고 이제 다시 우리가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될 그 지점에 왔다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마침 맞게 트럼프와 푸틴이 협상을 한다고 하니까요. 이 모멘텀은 다시 살아났다. 즉 우크라 재건이 다시 한번 힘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면서 1차 상승 후 조정 그리고 지지 테스트 확인 후 지금 자리 전고점을 향해 갈 수 있는 그런 자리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대동 어떻게 공략해야 되겠어요? 바로 1차 매수 진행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장이 안 좋아진다면 10,000원이 깨지면요, 그때 2차 매수 하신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일단 이번에 1차 매수만으로 월간선은 충분해 보이니까요. 12,000원 돌파 여부 보시면서 1차 목표가 15,000원까지 보신다면 충분히 50% 수익 챙기실 수 있다고 판단을 합니다. 이렇게 월강소의 영상만 보시고 투자를 해도 대동 다시 한번 또 한번 장대 양봉을 드실 수가 있었고요. 이미 월강소가 이 가격대 추천을 한번 드려서 우크라 재건주로 큰 수익 한번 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어찌 됐건요, 월강소가 지금 뭐라고 있습니까? 여기 보이시는 100% 무료 급등주, 100% 무료 급등주 방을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 방에서 월강소가 뭘 해드리고 있나요? 매집이 확인되고 재료가 살아있으면서 수급이 갖춰진 그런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죠. 이 부분들 장중에 매수, 매도 실시간으로 알람 사인까지 보내드리면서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하이젠 R&M 월강소가 항상 로봇주 말씀드릴 때 상승 이후 눌림 자리에서 이 부분에 대한 확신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금일도요, 하이젠 R&M 저희 소통방에서 시가 1.52%에 공략하게 해서요, 장중 16.3%까지 급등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또 한번 15% 이상 수익 챙겨드릴 수 있었고요. 8시 54분에 추천드렸던 한싹 금일 시가 2.95%에서 시작해서 장중 22.59%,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시간 21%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또 한번 폭등 수익 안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거기다가요, 코오롱 모빌리티, 자, 8시 54분에 추천 나갔었는데요. 시가 마이너스 2.36%에 시작해서요, 고가 24.49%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25% 이상 수익 챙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금일도 세 종목 모두 100% 급등 적중 성공한 그런 모습이죠. 그러니까요, 우리 시청자님들 여기 마련된 월가황소가 추천드리는 이 종목들 함께 매매를 하지 않는다는 것은 월가황소가 마련해드린 편한 길 놔두고 어렵게 돌아가시는 것과 같습니다. 물론 선택은 자유십니다. 그렇지만 월가황소와 함께하지 않는다는 것은요, 굴러 들어온 돈 발로 차버리는 것과 같겠죠. 지금 수익 간절하신 분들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요, 우리 시청자님들 반드시 월가황소의 100% 무료 급등주방에 입장 신청하셔서 꼭 월가황소에 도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딱 5초밖에 걸리진 않아요. 여기 고정된 댓글에 있는 링크가 있어요. 이 링크 클릭하시면요, 입장 신청 해주시면 되고요. 이 부분 잠시 미루지 마시고요. 지금 고정된 댓글 찾아가셔서 미리미리 입장 신청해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월가황소가 우리 시청자님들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대박 수익 계속해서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시청자님들 안 들어오시면 손해입니다.